네, 안녕하십니까. 양심으로 차량을 판매하는 양심카 황윤모입니다. 자, 오늘은요, 어, 양심카를 시청하시는 분들 혹은 양심카를 구독하시는 분들의 어, 양심카를 시청하시는 이유 혹은 포인트를 생각을 해봤습니다. 전에 듣기도 했고요. 그런 분들이 하나같이 입을 모아서 혹은 제가 생각하기로는 양심카라고 하는 이 업체의 차량이 조금 더 잘 선별되고, 그리고 내가 보는 시각과 양심카에서 보는 시각이 크게 틀리지 않고 가격대도 좀 저렴하게 합리적으로 좀 판매하는 것 같아서 양심카 영상을 많이 시청하신다고 합니다. 자, 오늘도요, 바로 그런 차량을 준비했습니다. 어, 여타의 마이바흐를 판매하는 많은 유튜버들이 있겠지만 그 중에서도 오늘은 조금 더 가성비 있고 조금 더 상태 좋고 조금 더 내용적인 측면들, 그리고 남들이 알지 못하는 부분들까지 주행 영상 리뷰들에서 많이 말씀드리니까 제가 아는 한 내용들 최대한 많이 전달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런 차량이고요. 저도 이 수도권에 이게 거주하다 보니까 정말 넘사벽의 차들을 많이 보곤 합니다. 하루에 출퇴근할 때도 정말 대여섯 번 정도로 보는데, 그럴 때 이 투톤의 컬러 색상의 차량은요, 뭔가 그 범접할 수 없는 완전히 그 클래스를 넘어선 차량의 느낌들을 많이 받아보곤 합니다. 실제로 보셨을 때도 그렇고 지금 영상을 통해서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이 차를 구매하시는 분은요, 아마도 그 지역에서, 그리고 그 동네에서, 그 아파트에서, 혹은 그 회사에서 가장 좋은 차를 타시는 게 아닐까 싶고요. 그만큼이나 좀 뽐내실 수 있는 차량이기도 하지만 관리의 컨디션 상태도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제가 주행해보고 깜짝 놀란 부분들이 여러 가지 있으니까요, 주행 영상 리뷰 시청해 주시고요. 오늘도 정말 좋은 차량, 좋은 가격에서 준비해드릴 수 있는 양심카의 마이바흐 육오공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요, 정말 어마어마한 차량을 가져왔습니다. 승차감도 어마어마하지만 외관에서 풍겨지는 모습들이 어마어마한 S클래스 마이바흐 육오공 차량 준비했습니다. 차량 번호 오오칠팔 차량이고요. 이천십구 년 십이월 등록의 십구 년형 모델 팔만 오천 킬로미터 주행한 완전 무사고의 차량, 용도도 없는 차량으로서 가지고 왔습니다. 신차가가 삼억 천육백이었습니다. 물론 할인은 좀 받으셨겠지만 기본 책정되어 있는 그 제원의 가격들이 삼억 천육백이고요. 자, 판매가를 집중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굉장히 고급스러운 차가 비싼 차량들은 굉장히 많이 비싸게 판매되지만 대중이 없는 그 시세에서 가장 저렴하게 판매가 될 겁니다. 저희들이 전국 최저가를 한번 찍고 그 다음 차량들은 다음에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차량요, 외관 색상 투톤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어, 도색입니다. 애초에 출고할 때부터 들어가 있는 색상이기 때문에 wrapping이 아니라는 점 다시 한번 확인하시면 좋겠고요.
Aragonite 실버 색상과 obsidian black의 투톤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골드와 블랙의 투톤 조합되어 있고요. 실내는 누벅 블랙이라고 하는 검정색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오 미터 사십육 센티미터를 자랑하는 대형 차량입니다. 브이 십이의 십이 기통을 자랑하는 육백삼십 마력이고요. 아주 부드러움을 가지고도 있지만 출력도 어마어마한 차량입니다. 벤츠의, 특히나 마이바흐의 끝판왕의 차량인 만큼 이 차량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 차량 가져가실 분은 단 한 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만큼 좋은 차량을 준비했으니까요. 이 차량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반짝반짝해서 저희 오늘 그 노출 정도를 낮췄습니다. 그래야 이 골드 색상이 아라고나이트 실버 색상이 잘 보이니까요. 자, 이번 차량은요, 정말 광택감도 어마어마하고요. 제가 끝판왕으로 한번 준비했습니다. 이번 차량 마이바흐 육오공입니다. 앞쪽에 있는 그릴도 당연히 정품이기 때문에 마이바흐라고 하는 내용이 확실하게 표가 나죠. 그만큼이나 이 차량이 보여주는, 뽐내고 있는 자세들은 충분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십이 기통의 내용들은요, 누구나 가질 수 없습니다. 그렇지만 한번 경험하시게 되면 빠져나올 수가 없는 게 이 십이 기통의 차량이 되겠는데요. 그만큼이나 이 벤틀리라고 하는 차량에서도 십이 기통의 존재들은요, 고급을 아시는 분들에게 많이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투톤의 컬러들이 어, wrapping이 아니라요, 실제로 도장면이 이렇게 나와 있기 때문에 이음새에 대한 내용들 일절 없는 차량이 되고요. 완전 무사고의 차량 브이 십이 기통의 내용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방패휠도 육오공 차량이 기본으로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선택사항의 옵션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이 방패휠의 모양들은요, 정말로 중요합니다. 이 특히나 마이바흐라고 하는 차량에는 특히나 중요하기 때문에 꼭 한번 확인하셔야 되는 차량이 되고요. B필러의 크롬 라인들, 그리고 이 C필러 라인에서 도어를 들어갈 때 절, 절곡되어 있는 부분들, 이런 것들이 마이바흐의 차량의 특징이니까 꼭 헷갈리지 마시고요. 뒤쪽에 있는 마이바흐 엠블럼까지 이 차량에서 중요도 있는 포인트들은 다 챙겨놨습니다. 뒤로 한번 쭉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투톤의 라인들이 이 절개면들을 쭉 따라서 가긴 하는데요. 뒤에서 보실 때도 확실하게 웅장한 모습들을 나타내고요. 어, 뭔가 제네시스에서 이 골드코스트 실버라고 하는 색상의 이미지를 비슷하게 갖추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차량이 원조긴 하니까요, 그런 색상들을 차용해서 제네시스 라인에서 많이 사용했다라는 거 보시면 좋겠고요. 자, 뒤 배기구로 가시게 되면 액티브 플랩으로 형태가 되어 있습니다. 마치 에스 육십삼처럼 뒷 배기구 라인들이 이렇게 열렸다 닫혔다 하는 것들을 반복하기 때문에 조금 더 으르렁대는 소리들도 즐겨보실 수 있는 스포츠 모드를 가지고 있고요. 육오공 마크, 요거 진짜입니다. 오육공에서 육오공으로 바꾸시는 분들에 대한 내용이 아니라 진짜니까 확인하시고요. 어, 우퍼들까지 챙겨놨습니다. 버메스터 하이엔드 옵션까지 다 들어가 있기도 하고요. 그리고 안쪽에 들어가시면 실내에서 느껴지는 공간감의 음향들이 이 차량에서는 확연하게 드러나실 겁니다. 아래쪽에는 이렇게 메탈 플레이트판까지 확실하게 들어가 있고요. 다소 트렁크가 좀 좁아진다라는 아쉬움은 있지만요. 이 차량 타시는 분들이 트렁크에 그렇게 많이 뭘 싣고 다니실까요?
그렇진 않습니다. 이렇게 확인하시면 좋겠고요. 자, 여기 주유구 라인도요, 이런 식으로 톤의 컬러가 조합이 되어 있습니다. 도장이 아니다, 도장이다 보니까 이렇게 완벽하게 마감되어 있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겠고, 절개될 수 있는 부분들이 없어서 wrapping과는 확연한 차이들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어떻게 되는지 실내는 문을 열어서 보여드릴 테니까요. 원래의 색상은요, 검정색으로 통합이 됩니다. 자, 이 차량 정말 가져오기 힘듭니다. 그리고 비쌉니다. 하지만 양심카에서는 저렴하게 또 한번 준비해드렸으니까 이 마이바흐를 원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 걸로 저도 알고 있거든요. 그리고 제가 한번 타봤더니 이 승차감이라는 게 확실하게 다르더라고요. 그냥 S와 마이바흐 육오공은요, 또 한 급수가 다른 차량이라는 걸 느낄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이번 차량 제가 실내를 한번 타보도록 할 텐데 주행 영상 궁금하실 테니까 빠르게 주행 영상으로 넘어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프트 클로징은 당연히 기본이고요. 문을 열게 되면 마이바흐 안쪽에 표현될 수 있는 색상은 아라고나이트 실버의 색상이 원래 색상에다가요, 검정색 obsidian 색상을 도장을 바른 겁니다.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예쁜 차량이 되어 있고요. 자, 안쪽에는요, 역시나 피아노 트림 적용되어 있습니다. 나파 가죽으로 마감되어 있다 못해 전체 소재들이 전부 다 뭐 알칸타라, 스웨이드, 누벅이라고 하는 소재들로 마감이 다 되어져 있고요. 안쪽에 시트들도요, 깨끗합니다. 그리고 버메스터 오디오가 전동 트위터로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하이엔드 옵션까지 추가가 되어 있고요. 내려가시면 이렇게 손잡이라든지 윈도우 버튼들, 내려가시면 여기에도 버메스터 하이엔드 오디오가 내장으로 들어있다 보니까 도어에만 무려 세 가지의 스피커가 탑재가 되는 그런 차량이 됩니다. 아니, 도어의 세 가지 옵션이 뭐 그렇게 커 라고 하시겠지만 이 마이바흐 차량은요, 확실히 다르다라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안쪽에 한번 타보도록 할 텐데 요런 데 시트들도 보시면 상태가 굉장히 좋죠. 그리고 이렇게 퀼팅으로 패턴되어 있는 부분들까지 확인할 수가 있겠고, 약간의 주름이 있습니다만 요거 없는 차량들 없을 겁니다. 워낙에 부드러운 가죽을 썼기 때문이고요. 그리고 피아노 트림이 굉장히 예쁘게 늘어나는 부분들이 뭐냐면 한 열로 쭉 연결되는 형태가 이어지기 때문에 마이바흐의 큼지막한 실내 표현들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안쪽에는요, 핸들이라든지 차선 유지, 그 다음에 적외선 카메라까지 기능이 있기 때문에 밤에 운전하실 때 이렇게 켜시고 사용하신다면 계기판에 드러나고요. 헤드업, 뒤에 커튼들까지 조절이 다 됩니다. 당연히 전동 핸들이고요. 열선 핸들 빠져있는 차 가끔 있습니다. 하지만 이 차량은 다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깨끗하고 오랫동안 타시기에도 좋은 옵션들까지 챙겨놨습니다. 실내로 한번 타보도록 하면요. 자, 실내로 탔습니다. 일단은 가장 먼저 보이는 것들은 핸들인데 여기 핸들에 마이바흐라고 하는 글자들도 아직 그대로 유지가 되어 있고요. 그다음 이렇게 키도 두 개가 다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염려하지 마시고요. 유리막 코팅도 당연히 내야 되겠죠. 양심카에서 유리막 코팅까지 작업을 다 해놨습니다. 오른쪽에 보시게 되면 이렇게 뭐 출고 당시에 줬었던 이런 사용 설명서라든지 엔터테인먼트의 사용 설명서들 다 챙겨놨으니까 안쪽에서 이용해 보시면 되겠고요. 기존에 있는 설명서들까지 안쪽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넣을 공간이 없어서 따로 빼놨다라는 거 확인을 시켜드리는 차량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이 타시게 되면 위쪽에 글라스가 이 비전 루프라고 해가지고 파란색으로 되어 있거든요. 요게 열 차단 효과가 굉장히 뛰어납니다. 제가 요거는 조금 이따 뒷좌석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고, 시동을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시동 한번 소리 들어보셔야 되니까 문을 열고 시동을 걸어보도록 할게요.
들으셨나요? 윙 하면서 아주 알피엠을 많이 쓰는 것 같은 모터의 소리가 나는 그런 차량의 시동 소리입니다. 그만큼이나 이 십이 기통이 주는 부드러움은 정말 느낄 수가 없습니다. 경험해 볼 수가 없거든요. 하지만 이 차량으로 느껴보실 수 있고 경험할 수 있기 때문에 꼭 한번 확인해 보시라는 말씀 드리겠고요. 전체 키로수는 팔만 오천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그리고 적외선 카메라는 어떻게 나오는지 궁금하실 거니까 여기 눌러보게 되면요, 이런 식으로 앞쪽에 적외선 카메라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밤에 운전하실 땐 요거 켜시게 되면 차량 식별이나 이런 것들이 다 됩니다. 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당연히 multi-beam 에어, 엘이디 라이트 다 들어가고요. 트위터도 시동을 끄거나 이런 것 때도 당연히 도로도 나가고 당연히 이렇게 불이 들어오고요. 음소거에서 다시 볼륨을 켜게 되면 이렇게 켜지기도 하니까요. 전동 트위터의 역할들이 이런 걸로 확인할 수 있겠다 말씀드리겠고, 알칸타라의 소재들 이렇게 다 들어가 있으면서 핸들에 있는 가죽들까지 아주 깔끔하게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미리 주행을 당연히 해봤겠죠. 해봤는데 정말 정말 기가 막힙니다. 핸들도 아주 가볍게 돌아가고요. 유턴을 했을 때 회전 반경도도 굉장히 짧고요. 그래서 이런 차량을 타실 때 뭔가 부담스럽다라는 내용들보다는요, 정말 탄력적이고 잘 주행할 수 있겠다, 악셀레이션에 발만 놔도 편안하게 운전할 수 있겠다라는 게 이 차량의 큰 장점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좀 이따 주행 영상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앞쪽에는요, 디자이너 에디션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패턴들이 들어가 있는 가죽들로 마감되어 있고 반대편들까지 마찬가지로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에는요, 반대편 보조 시트도 너무너무 깨끗합니다. 운전석보다 당연히 깨끗하겠죠. 이런 데도 깨끗하고요. 마이바흐의 엠블럼까지 이렇게 나타나는 부분들을 armrest에서 찾아볼 수 있겠고, 어, 다른 벤츠들과 마찬가지로 여기에다가 휴대폰 선을 연결하시게 되면 홈 프로젝션처럼 이용 가능하다라는 걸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 후진 넣어보도록 하면요, 일단 진동 자체가 없습니다. 진동이 일절 없고요. 아, 이거 한번 해봐드려야 되나? 이렇게 올려놓으면 진짜 진동이 일도 없습니다. 정말 깜짝 놀라는 부드러움을 느낄 수가 되는, 느낄 수가 있는 그런 차량이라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파킹 한번 다시 나와보도록 하겠고요. 당연히 내려가시면 마이바흐라고 하는 존재감 있는 부분들이 많이 나타납니다. 예를 들어서 아이더블유씨라고 하는 시계도 중간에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피아노 트림도 사제로는 하실 수 있지만 그 사제에서 느낄 수 없는 느낌들이 이 차량에서 다 드러나 있습니다. 자, 이번 차량은요, 제가 사실 뒷좌석에 앉아서 느껴보고 싶거든요. 하지만 저 혼자서 촬영을 하기 때문에 주행 리뷰하면서 뒷좌석으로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제가 또 한 번 리뷰를 할 수 있을까, 또 한 번 가져올 수 있을까 했던 차량입니다. 바로 육오공 차량인데요. 지금 외관에서 보시는 내용들을 보시고 실내로 넘어왔겠지만 안쪽에서 지금 비전 루프가 작동이 되고 있는 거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거는 껐다가 켰다가 할 수 있기 때문에 키게 되면은 조금 더 열차단이 많이 됩니다. 확연하게 드러나는 부분이니까 꼭 써보시면 좋겠다라는 말씀 드릴 수가 있겠고요. 이렇게 쓰시면은 좀 파란색의 느낌이 나지만 이런 것들은 이해를 해주시면서 영상 시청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십이 기통은 뭐 물론 제가 뭐 차량을 많이 팔아왔고 경험을 해봤지만 이렇게 부드러움을 느낄 수가 있을까 했던 차량입니다. 제가 롤스로이스 같은 차를 팔아서 리뷰를 하면 더욱더 좋겠지만 이런 느낌들을 벤츠에서 느끼리라고는 생각을 못했거든요. 이렇게 영상 리뷰를 하면서 미리 한번 또 경험을 해봤지만요, 정말 이 부드러움이라는 게 뭔지 느껴질 수 있는 차량이 바로 이 마이바흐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육오공은 특히나 더 그렇습니다. 제가 방지턱을 없앤다라는 얘기를 옛날 S클래스에서 많이 드렸었는데 이 차량은 어, 그것보다 더합니다. 없는 것처럼 <laughs> 얘기를 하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제가 승차 한번 꼭 느껴보시면 좋겠고요. 이 차를 마치 타고 있으면 진짜 뒤에 회장님이 돼야 될 것 같지만 운전을 하시게 된다, 예를 들어서 그렇게 생각했을 때 모든 것들이 완전히 단절된 느낌들을 받아줄 수 있습니다. 이중 차음 글래스 들어가는 것들은 당연할 거고요. 일반 오육공에서 느낄 수 있었던 엔진음까지도 완벽하게 다르게 세팅되다 보니까 육 기통이 두 개 붙어있는 엔진의 십이 기통의 느낌들은 이 차량에서 정말 단연코 느낄 수 있는 가장 좋은 포인트가 아닐까 싶고요. 방지턱 얘기를 안 드릴 수가 없습니다. 이 차량은 승차감의 모든 것들이 치우쳐 있기 때문에 정말 높은 이런 방지턱을 넘어가더라도요, 예를 들어서 백이라고 하는 방지턱을 넘어갔을 때 팔십오 정도까지는 완전히 없애는 느낌입니다. 그런 수치로서 말씀드리는 게 훨씬 더 정확할 것 같고요. 그리고 어, 이렇게 주행을 하는 노면들을 읽어내는 능력들보다는요, 완벽하게 없애주는 능력들이 훨씬 더 뛰어난 차량이다 보니 승차감과 정숙성의 모든 것들이 정말 완벽하게 배열이 되어 있는 그런 차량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가격도 중요하죠. 가격은 더욱더 저렴하게, 다른 어떤 누구들보다 훨씬 더 저렴하게 전국 최저가를 찍고 있으니까요. 꼭 가격대들까지 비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 뭐 움푹 파인 데도 있고, 그 다음에 높은 데도 있고, 그 다음에 요철이 있는 데도 있고, 화물차도 많고, 여기 뭐 거의 폐차 직전에 있는 차들도 굉장히 많이 세워놓는 공간이다 보니까 이 차량은 좀 어울리지 않는 도로를 달리고 있긴 합니다. 하지만 그럴 때도 안 좋은 노면을 달리더라도 모든 것들을 완전히 없앨 수 있는 그런 삭제 능력들이 이 차량이 다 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고요. 제가 주행, 고속주행이 끝나면 저기 앞에서 유턴을 돌아야 되거든요. 요런 데서도요. 이거는 완벽하게 모든 것들이 치우쳐 있는 차량이고, 저 앞에 스파크가 가는데 스파크는 통통 튀는 정도의 방지턱입니다. 하지만 영상 보십시오. 이 정도의 느낌이다 보니까 제가 수치로 말씀드렸죠. 백에서 팔십오 정도는 없애는 느낌이라고, 그런 느낌들을 받아보실 수 있는 차량이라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이 유턴을 말씀드리다가 끊었는데 이 회전 반경도 어마어마하게 짧습니다. 후륜구동의 차량이다 보니까 그런 것들이 앞에 조향 타각이 훨씬 더 자유롭게 되는 부분들도 있어서 핸들을 움직였을 때 더 부드러운 느낌들이 전해지니까요. 마이바흐는 이래야지 라고 하는 전형적인 승차감들이 여기서 드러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제가 고속주행을 통해서 확인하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수없이 고급차를 많이 타봤는데 뭐 운전 습관을 바꿔주는 차량들은 많이 있거든요. 하지만 실제로 실천을 하거나 혹은 꾸준히 지속될 수 있는 차량은 이 차량에서 더 느끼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십이 기통의 차량을 악셀레이션 살살 밟으면서 이 느껴지는 부드러움은 뭔가 진짜 엄청난 기계가 많이 들어가 있는 그런 것들이 아주 유기적으로 잘 혼합되어 있는 차량의 느낌을 느끼는 것처럼 그런 소리들이 나고요. 그 다음에 정말 이 추진체, 로켓 같은 소리들이 많이 납니다. 그래서 딱 받아보셨을 때, 그리고 이 주행을 해보시면 그 느낌과 출력들이 훨씬 더 남다를 거고요. 육백삼십 마력이라고 하는 마력은 정말 아주 고성능의 스포츠카에 들어가 있을 법한 엔진이거든요. 그만큼 출력들을 알피엠이 천백에서 단순 변속이 다 끝나버립니다. 다 끝나버리기 때문에 이 구단 미션들이 오히려 단도 그렇게 많이 쓰지 않습니다. 지금 거의 팔십 킬로미터를 가는데 오 단에서 다 끝나거든요. 오 단에서 다 끝나고 오르막을 갈 때도 단수 변속 없이 힘을 꾸준히 줄 수 있는 형태로서 천오백, 막 천백 알피엠 이렇게 갑니다. 이게 힘이 남아 돈다는 얘기거든요. 그만큼의 느낌들을 자아내고 있고요. 어, 지금도 이 고가도로가 노면이 안 좋은 곳이 굉장히 많습니다. 여기 이음매도 있고요. 이음매도 완전히 느껴지지 않고요. 이음매가 앞에 하나 더 있는데 그럴 때 한번 좀 빠르게 한번 가보도록 할 텐데 지금도 육십오 킬로미터 되거든요. 아예 느껴지지 않거든요. 느껴지지 않을 정도의 상태를 가지고 있고, 브레이킹도 했을 때 이렇게 눌러주는 느낌으로서 노즈 다이브가 아니라 완전히 눌러주는 느낌으로서 브레이킹이 되기 때문에 운전자도 뭔가 안정감이 있다라는 느껴지는 부분들과, 그리고 뒷좌석에 앉으신 분들도 안정감 있게 그렇게 멈춰준다라는 것들이 느껴지는 확실히 chauffeur driven 네, 차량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앞으로 가서 제가 유턴을 돌아보도록 할 텐데 이 회전 변경까지 제가 짚어드리면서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여기 유턴 자리가 보통의 차량들, 어느 정도 길이가 있는 차량들은 한 번에 못 도는 곳이거든요. 차량은 한 번에 돌아나갈 수 있게끔 세팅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뒤에 탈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문이 열린 상태에서 요렇게, 요것도 보여드릴게요. 저도 궁금하네요. 아, 요런 식으로 도장이 되어 있네요. 여기에 투톤의 도장이 되어 있는 뒤에 주유구도 확인할 수 있고, 자, 문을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을 열게 되면 역시나 이것도 소프트 클로징 다 들어가 있는 거 아시죠? 고급이니까 다 들어가 있고요. 문을 열게 되면 안쪽에도 이렇게 마이바흐의 특징인 깎아지르는 듯한 정사각형의 도어가 확인되실 겁니다. 정말로 타고 내리기 편하게끔 구성이 되어 있는 도어가 아닐까 싶습니다. 문을 열 때도 오히려 이 도어의 길이가 생각보다 S클래스보다 짧다 보니까 S클래스는 여기까지 다 튀어나오거든요. 하지만 마이바흐는 여기서 잘리다 보니까 오히려 도어의 길이가 짧아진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내리시기도 더 편하고요. 도어 두께는 뭐 말할 것도 없죠.
한 뼘이 이 정도입니다. 거의 두 뼘가량 되는 안전한 도어들을 챙기시면 좋겠고요. 안쪽에도 ambient light 들어가 있으면서 멀티 컬러가 되는 십구 년식의 모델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전동기 트위터 안쪽에도 ambient light가 들어가고요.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다 들어오고 당연히 눕게 되실 수 있는 혹은 발판까지 다 조절이 되는 이런 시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차량에서 마이바흐에서 빠질 수 있는 옵션들은 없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안쪽으로 타보도록 하면요. 자, 어두운 상태에서 한번 보십시오. 마이바흐는 마이바흐죠. 굉장히 고급스럽고요. 자, 뒤에 한번 불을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벤츠에서 이 켈빈 온도가 낮은, 그러니까 뭐 한 삼천육백 정도 되는 이 노란색의 불빛은요, 정말 이 차량 안을 아늑하게 해주는 마력의 색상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안쪽에 타시게 되면 무선 충전 패드가 있기 때문에 이런 데도 휴대폰을 놓으셔서 충전도 바로바로 가능하게끔 들어가고요. 앞쪽에는 모니터 화면들까지 마이바흐라고 하는 표시들이 확실하게 드러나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분명히 마이바흐의 포인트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런 데도 있고요. 그래서 앞쪽에 핸들까지도 이렇게 각인들이 다 있다 보니까 이 차량이 마이바흐다라는 것들을 상시적으로 상기 수, 상기할 수 있는 차량이 되겠고요. 위쪽으로 보시면 버메스터의 하이엔드 오디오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데도 스피커도 스피커지만 이 마감재의 소재가 굉장합니다. 이렇게 ambient light 나오는 것도 누가 천장에 이렇게 스피커를 달아놨다 생각하겠습니까? 그리고 위쪽으로 보시면 이 비전 루프라고 하는 이 루프가 들어가는데요. 요거는 껐다 켰다 하실 수 있거든요. 이 차량에만 들어가 있는 옵션이기 때문에 요거를 완전히 끄시게 되면 하얗게 변합니다. 요 상태를 한번 보여드리면 요런 식으로 하얗게 변하거든요. 요렇게 하얗게 변하게 되면 바깥에서 느껴지는 따사로운 햇살들 혹은 따뜻함들을 느낄 수 있겠고요. 방금처럼 파란색으로 하시게 된다면 열차단이 효과가 되는 루프 형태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물론 뒤에 있는 커튼도 닫을 수 있습니다만 일단은 창을 열어놓고 다니신다고 했을 때 가정하는 거니까요. 요거 기능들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파란색으로 하시는 거랑 지금 하얀색으로 유리가 통과가 되는, 투과되는 유리를 썼을 때는 굉장한 차이를 느껴지니까요. 요것도 한번 느끼실 수 있는 고급스러운 포인트가 아닐까 생각이 들고요. 자, 모든 것이 다 가죽입니다. 요런데 좀 아쉬운 건 저렇게 피아노 트림 좀 넣었으면, 요런데 좀 피아노 넣었으면 어땠을까 하는 좀 아쉬움은 없지 않아 있네요. 요런데도 좀 피아노 넣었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들이 있긴 한데 뭐 그래도 이 차량은 마이바흐 차량에서 가장 고급인 육오공 차량 준비 한번 해드렸고요. 실내도 뭐 워낙에 깨끗하게 사용하셨기 때문에 이 차량을 가져가시는 분들은 마음에 흡족하시리라고 분명히 생각됩니다. 여기도 가끔씩 냉장고 넣으시는 분들 계시더라고요. 요거는 따로 바깥에서 사제 설치가 가능하시니까 요거는 나중에 찾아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이게 십이 기통이라서 으르렁대는 그런 뭐 페라리라든지 아니면 람보르기니 이런 차들도 있겠지만 이 벤츠 차량에서 십이 기통은 오로지 정숙성과 편안함을 강조한 차량이 아닐까 싶습니다. 어, 뒷자리에 타면 너무나 더할 나위 없기 좋겠지만 운전하시는 분도요, 이 차량을 타시는 분들에 대한 흡족도를 최대한 느낄 수 있게끔 해주는 벤츠 차량의 넘버원 차량이니까 보시면 좋겠고, 자, 이번 차량 가격대 중요할 겁니다. 어, 다른 뭐 어떤 유튜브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확실히 훨씬 더 저렴할 겁니다. 판매되는 차량 가격 확인하시면서 이 차량 마이바흐 양심카만 존재하는 판매 가격대로 준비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어떻게 보셨습니까? 요즘에야 뭐 첨단의 기능들과 첨단의 차량들이 많이 많이 넘쳐나는 그런 시대이지 않습니까? 뭐 물론 그런 것들도 어떤 측면을 봤을 때는 굉장히 좋은 부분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오늘 보여드릴 이 차량은요, 그거 이외에 느낄 수 없는 승차감과 편안함과 그 다음에 안쪽에서의 공간감들, 그리고 또 한 번 가질 수 없는 외관에서의 분위기 있는, 품위 있는 느낌들까지 챙길 수 있는 굉장히 좋은 마이바흐 육오공 차량이었습니다. 신차가가 일컬어지듯이 아마도 이 차량을 받아보시는 분들 혹은 이 마이바흐를 처음 경험하시는 분들은요, 정말 깜짝 놀랄 만큼의 승차감을 자랑한다는 걸 제가 말씀드리겠고요. 특히나 이 전에 보여드렸었던 육오공 차량은 이 차량과 좀 다른 부분은 정식 수입이냐 아니냐의 차이도 있겠지만요, 옵션들이 좀 다릅니다. 이번 차량은 위쪽에 vision roof glass까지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뭔가 멋들어진 옵션들, 이런 것들이 이 차량에 내장이 되어 있다는 거 설명시켜드리겠고요. 이번 차량은 중고카로서의 매력도 가격에서 굉장히 있으니까 함께 보시면 좋겠고요. 자, 이번 차량은요, 완전 무사고입니다. 그리고 이번 차량에 용도도 없는 차량이고요. 이번 차량의 판매가는요, 팔천오백구십만 원에 누구보다 빠르게 저렴하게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양심카 영상 이렇게 판매가 된다고 말씀드렸으니까요, 위쪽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을 드리겠고요. 제가 주행 영상 리뷰를 남겨드리다시피 이 차량은 제가 매입한 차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염려하지 마시고 판매하시는 차량들을 궁금증이 있으시다면 연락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차량들 가져올 수 있게끔 힘을 많이 주십시오. 저희들 구독 눌러주시면 많은 분들에게 영상이 돌아가고요. 많이 시청해 주신다면 그만큼이나 많은 분들에게 영상이 퍼져나가서 좋은 차량을 매입할 수 있는 기회들이 더 많아지고 저렴하게 매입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게 양심카에서는 출발해드리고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양심카였고요. 다음번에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